작심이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굉장히 충격적인 뉴스입니다. 필리핀 대통령 봉봉 마르코스 내각 전체에게 사임을 요청했습니다. 맞습니다. 장관들 전원 공공기관장까지 포함해서 모두 물러나라. 이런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일이냐? 대통령이 정권 재창출하겠다는 의지인가 아니면 무능한 내각을 정리하려는 건가? 국민들 사이에서도 말이 많습니다. 이 내용 단순한 인사조치 아닙니다. 이건 필리핀 정치 역사에서 정말 큰 사건입니다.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배경부터 설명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대선 이후 마르코스 대통령이 집권했죠. 그 후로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장관들을 임명하고 내각을 꾸려서 국정을 운영해왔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이번 중간선거에서 여당이 별 성과를 못 냈습니다. 민심이 흔들린 거죠. 야당 지지율이 올라가고 여론조사에서도 여권에 대한 신뢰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나온 결단입니다. 대통령이 스스로 말했습니다. 국민이 실망했다면 책임은 나에게 있다. 그러나 변화는 지금 시작되어야 한다. 그리고 장관들에게 공식적으로 사표를 내라 아, 지시했습니다. 이런 발표는 아주 이례적입니다. 대통령이 그냥 한두 명 장관 바꾸는 건 흔히 있는 일이죠. 근데 이번에는요, 전 부처 장관입니다. 교육부, 외교부, 재무부, 교통부, 심지어 대통령 특별보좌관까지 모두 포함됐습니다. 공공기관장들까지 정리 대상으로 언급됐습니다. 한마디로 전체 리셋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국정 운영 불만입니다. 필리핀 국민들이 요즘 물가에 민감합니다. 유류가 오르고 쌀값도 여전히 높고 대중교통 요금도 올라가죠. 특히 중산층이 하서민들 지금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 불만이 고스란히 정권 지지율 하락으로 이어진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정치적 리더십 회복입니다. 아, 지금 마르코스 대통령 리더십 흔들리고 있습니다. 페르디난드 마르코스의 아들로 강력한 리더 이미지를 만들고 싶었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치 않았습니다. 특히 부패 논란과 내부 권력 다툼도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리더십을 회복하려면 새로운 인물, 새로운 팀, 그리고 새로운 분위기가 필요했던 겁니다. 세 번째는 이천이십팔 년 대선을 겨냥한 포석입니다. 정권 재창출을 위해 지금부터 체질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고통스럽지만 장기적으로 정치적 정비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럼 이 사임 지시에 대해 장관들은 뭐라고 반응했을까요? 대부분은 대통령 뜻을 따르겠다 이렇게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물론 일부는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성과도 없이 잘리고 있다는 말도 나왔죠. 특히 경제부처는 지금 와서 물러나면 정책 연속성이 무너진다 이렇게 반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의지가 확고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후속 조치입니다. 누가 새 장관이 될 것인가? 기존 정치인들 중에서 나올 것인지 아니면 젊은 세대, 외부 인사를 발탁할 것인지, 이게 지금 필리핀 정가의 최가의 최대 관심사입니다. 일각에서는 전직 군인들 중심의 강경파 라인업이 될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또 어떤 쪽에서는 경제 전문가, 교육개혁가 같은 실무형 인사들이 대거 투입될 거란 예상도 있습니다. 국민 반응은요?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잘했다, 썩은 정권 싹 바꿔라 이렇게 환영하는 반응이 있는 반면 또 측근들 자리 나눠 먹기냐 이렇게 비판하는 목소리도 큽니다. 에스엔에스에서도 찬반 논란이 뜨겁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정치적 결단이 과연 결과로 이어지느냐는 겁니다. 그냥 장관 얼굴만 바꿔서는 안 됩니다. 정책도 바꾸고 행정도 바꾸고 국민과의 소통도 바꿔야 합니다. 그게 없으면 이번 개편은 그저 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작심이 방송에서는 자유시장 경제의 시선으로 이번 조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만, 약 새로운 내각이 관치 경제, 포퓰리즘 정책을 버리고 시장에 맡기고 기업에 자유를 준다면 그건 정말 환영할 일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규제, 세금, 정치 개입이 시작된다면 이번 인사 개편은 실망으로 끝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의 핵심 요약합니다. 마르코스 대통령 이천이십오 년 유월 전 부처 장관에게 사임 요청, 내각 전면 개편 예고, 정치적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앞으로 몇 주간 누가 새로운 장관이 될지 그리고 어떤 정책이 등장할지 면밀히 지켜봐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개편 잘한 일인가요? 아니면 위험한 도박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작심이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